도라지는 지금 이 시즌에 먹어야 제일 맛있는 시기예요. 굉장히 연하고 아삭거리고 달고 쓴맛이 없어요. 여름이나 봄에나 가을에는 쓴맛이 강하고 여름에가 제일로 쓴맛이 강한 계절이 여름이에요. 그래서 여름에는 맛이 없고요. 지금 11월 달부터 12월, 1월, 2월 달까지 4개월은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캐서 이제 저장도 하고 냉동실에 얼려놓고 이렇게 야채하고 주스 만들어서 또 갈아서도 먹고 요리도 해먹고 닭백숙에도 도라지를 넣어서 먹어요. 이거는 인삼보다도 더 사포닌이 많고 7년이나 자랐는데도 하나 썩지도 않고.
여러분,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효능과 부작용을 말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해왔습니다. 도라지밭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이고, 나무를 이거 이제 다 손질해 줘야 되거든요. 지금 삭았나? 지금도 잘 빠지네요. 잎이 이게 다 삭으면 이렇게 잘 떨어져요. 도라지에서 분리가 되면은 이거를 이제 치워줘야 되거든요. 일단은 오늘은 도라지 좀 캐고 다음에 밭 정리는 다음에 할게요. 정리를 싹 해놔야지 깨끗하지 또. 이거 사슴 못 들어가게 이거 낚싯줄 기타줄 해놓은 거예요. 근데 사슴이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 끼어 들어가야 되겠지?
오늘은 도라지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볼게요. 제가 도라지를 이렇게 키워서 지금 7년, 이제 8년째거든요. 근데 이 도라지가 제 체질에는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더운 체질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냉체질도 아니에요. 그래서 몸이 중간쯤 그냥 따뜻하지도 않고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은 체질인데요. 도라지가 참 잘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약도라지로 오래 키워서 음식을 해서 먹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기관지도 좋아지고 제가 천식이 있었는데 천식도 없어졌어요. 근데 제 동생의 사례를 보면은 동생은 몸이 엄청 차요. 손발도 차고. 그랬는데 도라지를 조금 많이 먹으면 배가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설사를 하고. 그래서 소양인, 소음인 이런 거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드셔보셔가지고 처음에는 조금씩 접해서 식사하실 적마다 몇 개씩 드시고 차츰차츰 이렇게 면역을 키우시고 늘려가시면 제 몸에서 도라지를 알아준다면 제 몸에 보약이 됩니다. 제 몸에서 거부를 하면은 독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제 면역체가 인식할 수 있도록 도라지를 어느 식품이든 처음 접하는 거는 조금 저희 몸에 면역체가 조금 반응을 합니다. 그거는 이제 알러지 반응 같이 그렇게 반응을 하는데요. 저도 엄청난 알러지 체질이거든요. 쇠 알러지도 있고, 그러니까 액세서리 같은 것도 가짜 같은 거 그냥 이렇게 그거 뭐야 시장에서 파는 거 있잖아요. 가짜 목걸이, 귀걸이 이런 거는 전혀 하지를 못해요. 그리고 또 먼지 알러지도 있고 꽃가루 알러지도 있고 그렇듯이 다 면역체에서 반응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다 부러졌어요. 다 부러졌어.
도라지가 저렇게 큰 게 다 부러졌어요.
다리가 엄청 길어가지고.
엄청 큰데 뽑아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지금 당도가 많아서 그 도라지가 굉장히 연하고 그래서 뚝뚝 잘 부러져요. 포크레인으로 파야 되는데 조금 캐자고 또 포크레인을 빌려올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제가 삽으로 하는데 삽이 부러지려고 그래요. 삽이 막 목이 부러지려고 까딱까딱 그냥 삐그덕삐그덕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도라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라지는 강원도, 강화도 그쪽 위에 지방으로 중심으로 해서 재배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도라지는 특유한 그 쌉싸름하면서 알싸한 향이 있어요. 그 특징으로 그 향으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 향을 즐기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도라지는 생으로 날로 드셔도 되고 고추장, 초고추장에서 이렇게 찍어 드셔도 되고 볶아서 드시고 국 끓여 드시고 탕 해 드시고 나물 해 드시고 갈아 드시고 밥도 해서 드시고 이렇게 하시는데요.
봄철에 특히 입맛 없을 때 맛과 향이 좋은 도라지는 오래될수록 좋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7년 됐잖아요. 엄청 좋아요. 저희 도라지 맛이 기가 막힙니다. 무침을 하든 볶음을 하든 도라지 회무침을 하든 간에 입에서 살살 녹아요. 그래서 도라지는 대표적인 알카리성 식품인데요. 칼슘과 철분 그리고 칼륨과 미네랄, 비타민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포닌 성분이 있어 기침이나 가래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도라지와 궁합이 좋은 식품으로는 꿀, 배, 도라지와 궁합이 좋습니다. 나물로 사용되는 도라지는 보통 1년에서 3년생으로 사용을 하고요. 3년 이상 된 것은 쓴맛이 강하고 좋은 영양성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서 차를 만들어 먹거나 약재를 사용합니다. 도라지의 용도는 천식이나 고혈압과 당뇨 그리고 기관지염 등의 염증성 질환 치료를 목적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감기나 기침, 인후통, 편두통, 거담제로도 사용이 많이 됐습니다. 특히 거담제로 많이 사용이 됐지요. 가래삭힘이 아주 좋고요. 기관지에 좋고 천식에도 아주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도라지의 사포닌은 항염증제 효능과 천식, 거담제, 구충제로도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도라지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도라지의 효능이지요. 도라지의 효능을 살펴보면은 도라지에는 사포닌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요. 천식이나 가래, 감기 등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도라지의 가장 널리 알려진 효능은 바로 호흡기에 좋다는 것인데요. 도라지의 성분은 감기를 빨리 낫게 하고 병원균을 제거하는 데 좋다고 합니다. 또한 소염 효능이 있어 인후통과 기관지염 그리고 통풍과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도움을 많이 준다고 합니다. 항알레르기 효능이 있는데요. 알레르기 반응을 줄여주어 계절성 알레르기와 만성 알레르기에 좋은 식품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궤양과 이질 등 위장계 장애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라지는 이런 증상을 완화해주는 효능이 있고 항염증 효능이 있어 치질과 같은 증상을 개선시켜줍니다.
학회에서 알아본 결과로는 도라지가 기생충 모든 그 잡균을 다 제거해주고 내몰아준다고 합니다. 우리 몸에서 깨끗하게 지워준다고 하지요. 그리고 아토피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요. 발효하면 피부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아토피와 같은 질환을 치료하는 데에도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도라지 청이나 이런 거를 발효를 해서 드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그리고 발효 도라지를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아토피 개선과 아토피가 싹 낫는다고 합니다. 개선도 되지만 체질에 따라서 약간은 다 다르겠지요. 근데 요즘에 공해 때문에 아토피가 엄청 심한 아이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라지는 가정 상비약으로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약도라지라 또 더더욱이 효능이 아주 좋고요. 제가 어렸을 적에 천식을 그렇게 많이 앓았는데도 도라지를 이 농사 지어가지고 미국에 온 지 지금 10년 넘어 한 15년 됐나요? 근데 그때부터 계속 농사를 져서 이제 이렇게 선식을 해서 먹고 가루를 해서 먹고 도라지 가루도 내가지고 꿀에다가 환을 만들어서 먹고 이랬더니 몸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힘들어도 키우게 된답니다. 그냥 유기농으로 밭에 거름도 퇴비만 주지요. 이제 가끔 가다가 개분도 주고요 하는데 저는 잔디, 풀, 낙엽 이런 거를 썩혀서 주고 있어요. 그리고 도라지 효능 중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꼭 들어보세요. 도라지는 암을 예방하는 데 좋다고 합니다. 도라지의 사포닌 성분과 이눌린 성분이 몸속에 암세포가 생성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없애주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꾸준히 섭취를 하면은 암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 종류의 암의 종양 크기를 줄여주는 효과도 있고요. 항산화 효능으로 자유 라디컬로 인해 암세포로 변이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또한 도라지는 혈관 건강에 엄청난 도움을 줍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혈관 쪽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몸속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요, 여러분, 이 도라지가 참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도라지가 찬 성질이거든요. 그래서 열이 올랐을 적에 도라지 나물이나 도라지 반찬을 드시고 옛날 어른분들이 그렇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 해열작용을 하는 도라지가 몸이 차갑거나 설사를 하는 증상을 또 개선시켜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몸이 아주 차거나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또 도라지를 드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라지를 이렇게 드시게 되면 열을 낮춰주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포닌 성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강화해주고 감기와 같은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혈당을 감소시키는 효과로 당뇨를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도라지는 정말 인삼 못지않게 우리 건강에 꼭 필요한 식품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몸에 좋은 명약이나 보약도 한꺼번에 많이 드시면 해로운 걸 아시지요? 조금씩 이 식품은 장복을 하는 게 그게 매력입니다. 꾸준히 드시고 일주일에 한두 번씩 드셔주시고 아니면은 한 열흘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이라도 꾸준히 드시고 매일 환으로 지어서 가루를 내서 꿀에 버무려 가지고 환으로 만들어서 냉동실에 보관하면서 매일 한 20, 30알씩 드시면 너무 좋아요. 저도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도 먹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나물도 해먹고 김치도 담가 먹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효능을 알아봤으니 부작용도 좀 알아봐야 되겠지요. 도라지도 의학계 쪽으로는 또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또 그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 약을 드시는 분이나 이런 분들에게는 또 안 좋아요. 건강하신 분들에게는 다 좋아요. 건강하신 분들은 어떻게 안 드실 수가 없겠지요. 너무 좋은 식품이기 때문에.
두 줄 캤는데 이만큼 나왔네요.
자, 그래서 도라지의 부작용은 이렇습니다.
두 줄 캤는데
도라지에는 이렇게 다량 들어있는 사포닌이 그게 이제
한 8개씩, 한 줄에 8개씩 심었나? 이것들이 지들끼리 쩔어가지고 꽉 쩔어붙어서 안 빠져요.
양약하고 만나면은 그게 조금 돌연 이렇게 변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포닌 성분이 용혈작용을 해서 적혈구를 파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삽도 못 들어가요. 저기 산발이, 사발이, 삽이 뚫고 들어가지를 못해요. 다 깨지고 난리가 아니에요 지금.
그리고 혈액이 응고되는 것을 막아주는 약, 그러니까 혈액이 응고되는 것을 막아주는 약은 아스피린 같은 거 이런 거는 이렇게 혈액이 띠켜지는 걸 막아주고 잘 돌게 해주거든요, 가끔은.
이런 것들 다 삽이 들어가가지고 다 깨졌지요.
근데 상처가 나거나 비었을 적에는 피가 멈추지를 않아요, 잘. 예, 그래서 수술 앞두신 분들은 아스피린을 이렇게 금하고 있어요, 의사들이. 그래서 아스피린 같은 거 용혈제를 드시는 분들은 이 도라지가 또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작용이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의사와 상의하신 후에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도라지는 돼지고기와 같이 드시면 독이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돼지고기가 가지고 있는 지방 성분이 사포닌을 제거해서 효능을 줄어들게 한다고 합니다. 과다하게 섭취를 하게 되면 구토와 피로감, 메스꺼움 등 발생할 수 있고요.
7년근 도라지.
적당량을 섭취해야 됩니다. 아시지요? 그러니 여러분, 지금까지 도라지에 대해서 효능과 부작용을 알아봤는데요. 효능은 너무나 좋은데 부작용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고기와 궁합이 맞는 거는 다 다른 음식은 다 잘 맞는데 돼지고기와만 조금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돼지고기 드실 적에는 생강이나 무를 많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도라지는 돼지고기 안 드시고 소고기나 다른 거 드실 적에 마음껏 드세요. 나물도 드시고 도라지 초무침도 해서 드시고 구이도 해서 드시고 정말 맛이 있지요. 그리고 저희 도라지는 정말 쓰지 않아요. 그리고 그거 말씀드릴게요. 도라지 드시는 시기 아까 앞전에도 처음에 앞전에도 조금 말씀드렸는데요. 도라지 드시는 시기는 제일 맛있는 시기가 11월 달부터 4개월입니다. 2월 달까지. 2월 넘어가면은 싹이 올라오는 시작이 되어서 싹으로 영양분이 다 가고요. 맛이 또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도라지는 무조건 달아요. 안 써요. 쓰지 않고요. 달고 맛이 있어요. 근데 1년근에서 3년근 이걸로 이제 이렇게 시장에서 파는 거 보면은 연한 도라지로 해서 나물도 해서 드시고 하는데 이 도라지도 연해요. 엄청 연해요. 지금 캐면은 연한데 여름에 캐거나 봄에 캐면은 질겨져요. 속에 심이 박히고. 그래서 도라지 드시는 철은 11월부터 2월이라 생각하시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입을 하실 적에도 그거 참고해서 그렇게 구입해서 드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도라지 작업 이렇게 여기까지 끝났네요.
여러분, 이 영상이 마음에